올해 노벨 경제학상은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의 노 교수 2명이 공동 수상했는데 두 사람은 스승과 제자 사이입니다. 수상 소식을 통보받은 후일담도 화제인데요. 잠이 들어서 통보 전화를 받지 못한 제자 교수의 집을 이웃 사촌인 스승 교수가 새벽 2시에 직접 찾아가 전달해 줬는데 이 장면이 집 CCTV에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김정원 기자입니다.
새벽 2시가 조금 지난 시각, 캄캄한 어둠 속에서 80대의 노신사가 아내와 함께 문 앞에서 다급하게 초인종을 누르고 이름을 부르며 문을 두드립니다.
Paul?
잠시 뒤 잠에서 깬 집주인은 상상도 못했던 놀라운 소식을 듣습니다.
You've won the Nobel Prize. Wow.
문 밖의 노신사는 로버트 윌슨 교수, 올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입니다. 공동 수상자인 폴 밀그럼 교수가 전화를 받지 않자 이웃에 살고 있던 윌슨 교수가 직접 찾아온 겁니다. 얼마나 소식을 빨리 알리고 싶었던지 잠옷도 갈아입지 않고 나왔습니다.
So I had to come over and knock on the door in my pajamas to wake him up. So we had an encounter at the front door. Hey, Paul, you won the Nobel Prize.
스승과 제자 사이기도 한 83살의 윌슨과 72살의 밀그럼은 경매 이론으로 노벨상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무선 주파수나 이산화탄소 배출권 등 전통적인 방법으로 팔기 어려운 상품에 경매 방식을 도입한 공로가 인정됐습니다. 실제 미국 정부는 이들 이론을 바탕으로 지난 1994년 개인 휴대통신 주파수 배분에 경매 방식을 도입해 큰 수익을 냈고 결과적으로 납세자들의 세금을 아꼈습니다.
We care about providing these services efficiently, about allowing the government to acquire services for many, many areas at a reasonable cost of high quality services.
하지만 윌슨 교수는 본인의 경매 경험은 온라인 상거래인 이베이에서 스키 부츠를 산 것이 전부라고 밝혀 웃음을 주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김정원입니다.